여러분, 모더니즘 하면 보통 뭐가 떠오르세요? 뭔가 좀 어렵고 낯선 예술 작품들? 맞아요. 하지만 오늘은요, 그걸 넘어서 서구 문명 전체를 뒤흔들었던 생각의 거대한 전환, 바로 모더니즘의 본질에 대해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모더니즘이 왜 태어났냐고요? 한마디로 의미의 위기 때문이었습니다. 수백 년 동안 서양 사람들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믿어왔던 모든 것들, 그 낡은 확실성들이 전부 죽어버린 거죠. 과거와는 이제 완전히 안녕을 고해야 하는 그런 철학적인 단절에서 모든 게 시작됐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도대체 그 낡고 확실하다는 세계는 뭐였고 또 그 단단했던 세계가 어떻게 와르르 무너지기 시작했는지 그 균열의 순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전에는요, 세상이 참 단단하고 안정적이라고 믿었어요. 마치 잘 지어진 건물처럼요. 우리 인간은 이성이라는 도구로 계속해서 진보할 거고 결국에는 변치 않는 객관적인 진실에 도달할 수 있다는 믿음. 이게 바로 계몽주의 시대의 아주 굳건한 세계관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단단한 건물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19세기 후반 급격한 산업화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떠나서 거대한 도시의 익명 속으로 내몰렸고요. 20세기 초에는 또 어땠나요? 기차, 전보 같은 신기술이 나오면서 사람들이 느끼는 시간과 공간의 개념 자체가 완전히 달라져 버렸죠. 그리고 결정타가 터집니다. 바로 제1차 세계대전. 이성과 진보의 끝이 결국 이런 끔찍한 대량 학살이라는 걸 목격한 사람들은 충격에 빠졌고 기존의 믿음은 그야말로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
자, 이런 혼란 속에서 철학자들이 등판합니다. 낡은 세상의 토대를 아예 부숴버린, 말 그대로 현실에 철퇴를 가한 세 명의 사상가들인데요. 이들의 이야기가 바로 모더니즘의 지적인 심장부라고 할 수 있죠.
바로 니체, 프로이트, 그리고 베르그송. 이 세 사람의 이름은 꼭 기억하셔야 해요. 이들이 던진 생각의 폭탄이 어떻게 세상을 뒤흔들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폭탄을 터뜨린 사람은 바로 프리드리히 니체입니다. 그 유명한 신은 죽었다. 이 선언은 그냥 신이 없다는 말이 아니었어요. 우리 세상의 옳고 그름을 판단해주던 절대적인 기준, 그 도덕의 기반이 통째로 사라졌다는 뜻이었죠. 이건 엄청난 위기였지만 동시에 새로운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인간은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의미를 만들어내야 하는 존재가 된 겁니다.
그 다음은 지그문트 프로이트. 이 사람이 뭘 발견했냐면 진짜 나는 내가 아니다 라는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었죠. 우리가 아는 이성적인 나는 빙산의 일각일 뿐이고 그 아래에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거대한 무의식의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원초적인 충동, 억압된 기억, 욕망 같은 것들이 사실 우리를 조종하고 있었다니. 정말 나라는 존재 자체가 흔들리는 순간이었겠죠. 마지막으로 앙리 베르그송은 시간에 대한 우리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버렸습니다. 똑깍똑딱 시계가 재는 시간은 그냥 약속일 뿐 진짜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시간은 뭐냐? 바로 우리 머릿속에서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느낌이 마구 뒤섞여 흐르는 그런 주관적인 경험, 바로 지속이라는 거죠. 모두에게 똑같이 흐르는 단 하나의 시간이란 건 없었던 겁니다. 자, 이제 세상의 기반이 다 무너졌어요. 그럼 예술가들은 어땠을까요? 그야말로 멘붕이었겠죠. 더 이상 예전처럼 세상을 그릴 수가 없게 된 거예요. 이 폐허 위에서 이 조각난 현실을 담아낼 새로운 예술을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객관적인 현실 같은 건 없다고 하지, 나 자신도 믿을 수가 없다고 하지, 시간마저 제멋대로 흐른다고 하지. 그럼 도대체 예술은 뭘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 걸까요? 이게 바로 모더니즘 예술가들이 던졌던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전통 예술과 모더니즘 예술의 결정적인 차이점입니다. 전통 예술은 바깥 세상을 거울처럼 똑같이 비추는 게 목표였다면 모더니즘 예술은 흔들리고 조각난 우리 내면의 풍경을 표현하는 게 중요했어요. 그러니 당연히 형식도 깔끔하게 정돈된 게 아니라 파편적이고 복잡해질 수밖에 없었죠. 진실은 하나가 아니라 보는 관점에 따라 여러 개가 될 수 있었고요. 그래서 모더니스트들은 아예 새로운 연장들을 들고 나온 겁니다. 머릿속 생각을 그대로 따라가는 의식의 흐름 기법이라든지 여러 조각을 덕지덕지 붙이는 콜라주 같은 것들이요. 괜히 어렵게 보이려고 그런 게 절대 아니었어요. 이렇게 복잡해진 세상을 그리고 우리 내면을 가장 정직하게 담아내기 위한 그야말로 필사적인 시도였던 거죠.
이게 실제로 어떻게 나타났는지 보면 더 재미있어요. 예를 들어 문학에서는 제임스 조이스의 율리시스가 주인공 머릿속을 그냥 통째로 옮겨놓은 것 같고요. 그림에서는 피카소의 큐비즘 아시죠? 사물의 앞, 뒤, 옆모습을 한 화면에 다 그려 넣었잖아요. 건축에서는 르 코르뷰지에가 쓸데없는 장식은 다 떼어버리고 오로지 기능에만 집중했죠. 분야는 달라도 전부 같은 고민에서 출발한 결과물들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100년도 더 된 이 이야기가 지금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의미의 위기라는 이 거대한 질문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메아리로 남아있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 중에 모더니즘이 남긴 게 정말 많아요. 첫째, 요즘 영화나 드라마 보면 시간이 뒤죽박죽이거나 주인공 말을 믿을 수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다 모더니즘이 개발한 도구들이죠. 둘째, 어려운 예술이랑 재미있는 대중문화 사이에 뭔가 벽이 있는 것 같은 느낌? 이것도 모더니즘의 영향이 큽니다.
셋째, 누가 이게 절대적인 진리야 라고 하면 일단 의심부터 들죠? 바로 그 회의적인 태도를 물려받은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인생의 의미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정답이 없어졌다는 것. 이제 그 답은 우리 각자가 스스로 찾아야 하는 숙제로 남게 된 겁니다.
근데 모더니즘이 남긴 좀 씁쓸한 유산도 있어요. 바로 이 거리감이죠. 일부러 어렵게 만들고 이걸 이해하는 소수만이 진짜 예술을 안다는 식의 엘리트주의 때문에 진지한 예술과 대중 사이에 너무 큰 틈이 생겨버렸어요. 오늘날까지도 이 간극은 쉽게 좁혀지지 않고 있죠.
결국 모더니즘이 100년 전에 던졌던 질문이 지금 우리에게도 그대로 돌아옵니다. 기댈 만한 낡고 확실한 것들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고 바로 당신은 어떻게 당신만의 의미를 만들어가고 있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 어쩌면 그게 바로 우리가 여전히 모더니즘의 시대에 살고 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르겠습니다.